나의 시간, 나의 노래, 나의 삶 주님께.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 앞뒤에 계신 분과 네, 크게 인사하고 좋게 포옹하고 이러면 좋겠지만 네, 또 시국이 시국인 만큼 네, 이렇게 가볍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떤 교회에서 그 전도에 대한 그 설교를 목사님이 하셨다고 합니다. 아, 전도에 대해서 막 설교를 하시니까 그 한 성도님이 찾아오셨대요. 그러면서 어려움을 토로하더랍니다. 목사님, 요즘 세상이 정말 재미있는 게 너무 많은데, 네, 기독교에 대한 또 이미지도 좋지 않은데 어떻게 전도하는 게 너무 힘들지 않겠냐, 이렇게 너무 힘듭니다. 근데 목사님께서 계속 전도에 대한 설교를 하시니까 저희가 참 힘듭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러자 목사님은 어, 다 이해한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지금 시대가 전도하기가 가장 좋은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러시면서 어, 과거처럼 교회 나가거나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혹시 죽거나 감옥에 갇히거나 핍박을 받지는 않기 때문이 아니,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역사학자 타키투스라고 하는 사람에 따르면 어, 초대교회 시절에 일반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면 어, 일반적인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모습이었대요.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순간 이렇게 사자굴에, 사자에게 던져졌다고 해요. 그리고 올리브유를 통해서 화형에 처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콜로세움에서 검투사 경기에 출전해서 죽게 됐고, 정치적인 이유로 감옥에 갇히고 박해를 피해서 땅굴을 파서 땅속에서 생활해야 됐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 순교를 당했죠. 그리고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숨기기 위해서 우리가 잘 아는 익투스라고 하는 물고기 모양을 이렇게 하면서 서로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숨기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어, 오늘날 어떻습니까? 우리가 혹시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사자굴에 던져지신 적이 있나요? 검투사 경기에 나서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인가요? 아니면 정말 땅속을 파고 우리 집은 지하 저 밑에 아무도 모르는 곳에 있습니다. 이렇게 생활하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과거에 비하면 참 좋은 시대를 살고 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은 참 어렵습니다. 시대적으로도 어렵지만 여러 가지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역경 가운데서도 이것을 극복하고 나아가는 것이 정말 하나님 주신 신앙 안에서의 또한 우리 의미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오늘은 사실 저희 총회에서 정한 순교자 기념주일이에요. 고민을 많이 하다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순교자적인 생각, 순교자적인 신앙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신앙을 소유하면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될까요? 첫 번째는 신앙은요, 삶으로 대답하는 것이다.
오늘 말씀에 보면 십육 절 말씀 읽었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누구죠? 네, 물론 다니엘서지만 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사자굴에 던졌던 다니엘이 아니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아서 풀무불에 들어가게 된 세 친구입니다. 늘 어, 이렇게 다, 이 말씀을 떠올려 보면 다니엘과 세 친구잖아요. 메인 주인공은 다니엘 같고 세 친구 이렇게 돼 있는데 서브 같은데 오늘의 말씀의 그 주인공은 누구냐면 이 세 친구입니다. 이름은 누구냐라고 하면 하나냐, 미사엘, 그 다음에 아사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네, 대부분 잘 아시겠지만 이분들도 기억을 할 때 어떻게 기억하죠? 이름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로 기억합니다. 사실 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세 친구의 이름의 뜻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름 참 중요하게 짓잖아요. 그런데 이 세 명의 친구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하나냐라고 하는 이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자비로우시다라고 하는 히브리식 이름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이름이 어떻게 바뀌냐면 태양신의 명령을 받다라고 하는 의미로 바벨론식으로 사드락으로 개명됩니다. 네, 우리는 그런데 하나님은 자비로우시다라고 하는 이름을 기억을 잘 못하고요. 아, 사드락이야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가 많죠. 두 번째는 미사엘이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미사엘은 누가 하나님과 같으실까? 누가 하나님과 같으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히브리식 이름인데 이제는 이름을 개명됐습니다. 어떻게 해요? 누가 샤크 여신과 같을까라고 하는 뜻의 메삭, 메삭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아사랴라고 하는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이 이름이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바로 불의 신 느구의 종이라는 뜻의 아벳느고라고 하는 이렇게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자, 이처럼 자신의 원래 이름으로 불리지 않는 상황은 개명돼서 불리는 것은 특별한 경우입니다. 우리나라도 일제강점기를 보내면서 자신의 한글 이름이 아니라 일본식의 이름을 개명됐던 그런 적이 있었잖아요. 어, 아픈, 너무 얼마나 아픈 그 현실이었어요. 너무나 아픈 역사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때도 그렇게 불렸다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하나님이 정말 자비로우신 분이다 라고 하는 이름 뜻들을 이제는 다른 신들의 이름을 찬양하는 이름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은 어, 정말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본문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어, 이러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십사 절의 말씀을 읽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그에게 물었다. 사드락과 어, 메삭과 아벳느고는 들어라. 너희는 참으로 나의 신을 섬기지 않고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을 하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 세 친구들의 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이름만 개명된 게 아니고 이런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이 섬기는 신을 섬기도록 이렇게 받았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 왕의 명령이 금신상을 절하지 않는 반역자로 낙인이 찍혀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름만 바뀐 것이 아니고 신도 다른 신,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다른 신을 섬겨라 라는 것이었고, 더 나아가서 이제는 만약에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너희는 왕의 명령을 지키지 않는 반역자다 라고 이렇게 낙인을 찍힐 수밖에 없는 아주 불리한 상황이었다는 거죠. 만약 우리가 이러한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세 친구와 같이 자신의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킬 수 있을까요? 네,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언제부턴가 기독교 안에는 무엇이 있냐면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 있잖아요. 축복이라고 하는 단어, 그리고 성공이라는 단어가 늘 이야기했어요. 제가 다니엘서를 연구하는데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다니엘서를 얘기할 때 뭘 얘기하면 성공을 얘기합니다. 요셉을 얘기하면 축복을 얘기해요. 그러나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런 성공, 축복 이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런 번영신앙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신앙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한 그런 모습입니다. 다시 생각해보면 오늘날 오히려 신앙을 지키기에 너무나 좋은 상황입니다. 신앙을 지키기에 너무나 좋은데 우리는 오히려 신앙 안에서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는 축복과 이런 성공을 쫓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의 모습은요, 이러한 불리함 가운데서도 불리함 가운데서 끝까지 지켜내는 신앙을 원하십니다. 비록 경제적인 부분에서 어려움을 당할 수 있어요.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명예나 성공을 위해서 내가 신앙을 지키다 보면 불리해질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불리한 상황이라도 끝까지 신앙을 지켜내는가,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거죠. 이처럼 세 친구의 신앙은요, 위대한 불리함 가운데서 끝까지 지켜내는 신앙이었습니다. 비록 자신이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네, 자신의 주권이 없어요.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자신이 섬기는 그것이 아니라 왕을, 왕이 섬기는 신을 섬겨야 돼요. 더 나아가 왕의 명령으로 금신상에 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까지 신앙을 지켰어요. 자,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렇게 엄청난 상황 가운데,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불리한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신앙을 지켜내는가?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불리함 가운데 처할 때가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 끝까지 우리 신앙을 고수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불리하지만, 내가 죽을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저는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입니다.
또한 그런데 성도가 불리함 가운데 신앙을 지키려고 하면 반드시 찾아오는 게 있습니다. 네, 그것이 뭐냐? 바로 타협입니다. 타협. 네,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느부갓네살 왕은요, 세 친구에게 타협을 합니다. 세 친구라 세 가지는 아니지만 어찌됐건 세 가지의 조건을 딱 걸어요. 하나 뭐냐? 지금까지 절 안 했던 거 내가 다 이해해줄게. 다 괜찮아. 이제부터 하면 돼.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달콤한지 몰라요. 근데 지금까지 지켰거든요. 그런데 지금까지 안 한 거 불리한 상황 버텼는데 괜찮아. 지금까지는 이제부터 하면 돼. 할 수 있어. 너 한 번만 딱 하면 돼. 이런 거예요. 두 번째가 무엇이냐? 절을 안 하면 풀무불에 죽을 수 있다. 라는 거예요. 협박인 거죠, 사실. 너 계속 이러다가 너 죽을 수 있어. 너 이러다가 너 불리하게. 너 이러다가 피해볼 수 있다. 너 직장에서 잘못될 수도 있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어떤 신이 너희를 건져줄 수 있겠냐. 정말 중요합니다. 이 장면에서 볼 수 있듯이 우리가 지금까지 잘 지켰는데, 잘 지켰는데 한 번만 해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꼭 붙는 말들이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이, 이 이야기가 제일 가슴 아픈데, 야, 내가 아는 목사도 다 하더라. 내가 아는 장로도 다 하더라. 내가 아는 뭐 쭉 나갈 수 있는 집사님, 뭐 교회 다니는 다 그렇더라. 왜 너는 왜 안 해? 네, 이거는 비유하지만 제가 에, 다른 얘기지만 그 대전에서 학교를 나왔는데요. 고등학교를 처음에 보문고등학교를 갔어요. 불교학교거든요. 제 신앙의 갈등이 너무 컸어요. 정말 견디기 힘들었고 너무 버티기 힘들었고 그랬는데 선생님이 이제 거기 사월 초파일 행사를 해요. 학생들이 연등을 들고 대전 시내를 돕니다. 저는 그걸 안 하겠다고 계속 버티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선생님 딱 한마디에 제가 무너졌어요. 뭐였냐면 어린 마음에 야, 쟤는 목사님 아들인데도 하는데 너 왜 안 해? 이 얘기였어요. 아, 저는 순간 대답할 그때 당시 고등학교 일 학년의 신앙의 수준으로 제가 거기에 대놓고 반박할 수 있는 뭐가 없더라고요. 어, 나는 집사님 아들인데, 어, 쟤는 목사님 아들인데 하고 이거에 와르르 무너졌던 적이 있어요. 저는 이런 말이 정말 정말 힘들다고 생각해요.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에서 보면 다 하는데 너는 왜 안 해? 라고 하는 거예요. 타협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해요? 그런데 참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타협했던 사람들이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되어지지 않아요. 목회자가 사-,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장로님이, 집사님이, 권사님이 신앙의 기준이 되어지지 않아요. 우리의 신앙의 기준은 누구냐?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나가는 것이 우리 신앙의 기준이 되어야 돼요. 우리는 사람을 보면서 흔들려요. 아, 저 사람도 했으니까 나도 타협해야지 라고 한단 말이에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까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나가야 합니다. 두 번째 타협은 무엇입니까? 죽음에 대한 타협이에요, 사실. 어, 이 죽음에 대해서 자유로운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고 여기 계신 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순교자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도 순교자의 신앙을 따라갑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막상 이런 순간이 다가오면 정말 고민이 많이 되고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우리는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의 자리에서도 타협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 내가 이제는 하나님 따라, 주님 따라서 주님께서 하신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시기에 죽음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죽음보다 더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제가 고민하면서 이게 죽음보다 더 무섭겠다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믿음의 대상에 대한 오해와 잘못된 신념으로 비롯된 그런 타협입니다. 자, 다시 말하면 이런 거예요. 당시의 고대 운동에서 이 역사를 살펴보면 전쟁은요, 신과 신의 전쟁이었어요. 어, 이스라엘 민족들 보세요. 전쟁 나갈 때 어떻게 하고 전쟁하냐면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나가거든요. 이건 뭐냐면 그 당시의 문화가 우리의 신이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자신의 신에게 막 기도를 해. 그래서 신과 신이 전쟁했다라고 생각했어요. 뭐 신화 이런 얘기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지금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패망했습니다. 그러면 엄밀히 역사적인 배경 안에 깔려있는 게 뭐냐면 너희 신이 우리 신에게 졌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바벨론 신에게 졌어. 굴복당했어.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뭐라고 합니까? 야, 다 좋은데 누가 감히 내 신 앞에서 누가 너를 건져줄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네, 너의 신은 이미 패배했는데 어떻게 이기겠냐라는 거죠. 자, 이것이 가장 무섭습니다. 우리 때때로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을 때가 있어요. 네, 저도 가끔 아, 교회 개척을 하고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하나님 이게 뭐죠? <laughs> 라고 하는 질문을 할 때가 있어요. 네, 왜 이렇게 인도하셨죠? 하나님 제가 그렇게 어렵다고 했는데 하나님 지금 어떤 시간이죠? 이런 고민을 막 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다 다시 마음을 추스립니다. 그래도 하나님 여전하시지. 네. 사람이 가장 무서운 게 그거죠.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된 이런 신념으로 가지고 잘못된 길로 가거나 마음이 무너지거나 이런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감히 너희들을 구원해낼 수 있겠냐라는 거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절망 속으로 우리를 인도하지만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의 삶 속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돼요. 기억해야 돼요. 지금 당장은 무너지는 것 같아요. 그러나 지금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적어요. 그래서 아내랑 전에 얘기한 게 있어요. 너무 힘드니까 뭘 하지? 은혜의 기록을, 노트를 남기자. 우리를 도와주신 분, 기도해 주시는 분들, 함께 해주신 분들을 다 적었어요. 너무 많은 거예요. 네. 이것을 계속해서 되뇌인 거예요. 아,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십육 절 말씀에 이 세 친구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왜 그럴까요? 지금까지 내 삶을 돌아보고 지금까지 당신이 보았듯이 나는 더 이상 변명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네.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온 주제에, 그리고 이름이 개명되고 금신상 앞에 절하는 그 안아서 죽음에 이끌려온 그 주제에, 더 나아가 네가 섬기는 하나님이 바벨론 신에게 졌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 세 친구는요, 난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다. 왜요? 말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처럼 신앙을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비록 지금 포로로 끌려온 불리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신앙을 포기하라고 타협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에 대해 타협하거나 굴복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우리의 삶에 역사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함께 해주시는 그 삶을 우리는 보여주어야 합니다. 네. 그래서 감히 누가 우리를 바라보면서 야, 네가 신앙이 있냐? 너 교회 다니는 사람 맞아? 이런, 이런 것이 아니고 감히 아, 저 사람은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 보여줘야 돼요. 이것이 바로 성화잖아요. 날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순교자 기념주일을 맞이한 우리도 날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증거하고 신앙을 보여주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의 삶은요, 신앙은 바로 삶에서 굴복하지 않는 겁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어, 제가 박사과정에서 다니엘서를 가지고 이제 논문을 준비하고 있는데, 어, 이 다니엘서는 참 독특한 면이 있어요. 뭐냐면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아람어로 그 기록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어, 히브리어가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사 절 에이절까지고, 그 다음에 또 중간은 아람어고요. 그 다음에 팔 장 이후 십이 장 마지막 십삼 절까지 어, 또 히브리어로 되어 있어요. 어, 이 또 재밌는 건 뭐냐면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이 다니엘서가 성문서로 분류됩니다. 욥 시편 잠언 전도서 같이 성문서로 분류되는데, 이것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이 년 septuagint에서는 뭘로 번역되냐면 또 소예언서. 우리는 그 전통을 따라서 다니엘서가 예언서 안에 들어가 있어요. 자, 다니엘서의 저작 연대가 참 재밌습니다. 이게 어, 바벨론 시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비씨 오백팔십육 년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기록된 연대는 언제냐면 기원 전이죠. 백육십오 년 네, 저작이 됐어요. 다시 말해 대부분의 학자들이요, 다니엘서가 어떤 거냐 그러면 바벨론 포로 시대와 페르시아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지만 최종 편집 연대가 바로 헬라 시대, 셀루시드 왕조라고 하는 안티오쿠스 사 세 그 당시에 있었던 유대인들의 종교 박해가 극심했던 그때 기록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 이런 거예요. 왜 이야기를 저작했을까라는 거예요. 다니엘은 고대부터 이렇게 전승 내려왔던 유명한 사람의 이야기였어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 이순신 장군 잘 아시잖아요.
조선시대 사람이죠. 이, 이분을 언제? 이천이십 년도에 그분에 대한 전기를 쓰는 거예요. 쓰는 이유가 뭘까요? 이순신 장군이 뭐죠? 싸움을 잘했다. 이런 걸 쓰실 건가요? 아니잖아요. 뭐예요? 나라에 대한 충성이에요. 충성심, 애국심. 그러니까 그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천이십 년에 쓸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안티오쿠스 사 세가 집권했던 그 당시는 극심한 정말 어마어마한 박해가 있었던 거예요. 그때 이 저자 다니엘서를 쓴 사람은 바로 그걸 쓴 거예요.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바벨론 포로 끌려가서 이러이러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지켰다. 그러니까 우리도 승리하자라는 것을 용기를 주기 위해서 기록을 했다는 거죠. 기록 목적이 바로 그런 거예요. 하시딤이라고 했던 거룩한 자들이 안티오쿠스 사 세의 그 혹독한 박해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철저히 지키고 신실함으로 하나님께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면서 죽음의 상황 가운데서 끝까지 견뎌내고 끝까지 순교하기까지 이겨냈던 것, 이것을 얘기합니다. 당시 이제 마음 아픈 거지만 이들의 처한 박해 상, 상황이 왜 그랬냐면 이런 거였어요. 안티오쿠스 사 세가 어떻게 박해했냐면 유대인들을 막 박해를 하니까 이들이 도망가고 피하고 공격하고 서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묘수를 하나 쓴 게 뭐냐면 안식일에 공격하는 거였어요. 안식일에 공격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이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야 되거든요. 아무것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두 무리가 생깁니다. 하나는 뭐냐면 이 안식일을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켜야지. 아무리 공격을 해와도 우리가 죽, 죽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지라고 했던 거룩한 무리, 이런 이 사람들 하시딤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과 또 하나는 그게 말이 되냐, 어? 죽는데 안식일에도 공격을 해야지, 같이 방어를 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공격을 했던, 우리 나중에 하스몬 왕조인데 나중에 마카비 혁명을 일으키죠. 성전을 탈환하기도 합니다. 이, 이 두 무리로 나눠요. 그런데 이 다니엘서는 앞에 전자 말씀드렸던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죽음에 죽는 상황이라도 지켜야 된다 라고 했던 사람들의 위한 글이었습니다. 아, 다 중요한 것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어느 쪽에 옳은 것이냐 지금 판단하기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우리도 이런 상황이면 합리적인 생각을 해야지라고 하면서 죽음의 자리로 가지 말자, 우리도 맞서 싸우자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다니엘서에서 끝까지 얘기하고 있는 것은 너희가 풀무불에 들어갈지라도, 내가 사자굴에 들어갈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지켜야 된다. 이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순교자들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서는 하나님에 대한 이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신앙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전능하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지금도 함께 하시다는 것에 대한 확실함, 이렇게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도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 있는 친구지만 저희 아이들이지만 하나님이 계신가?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대답하냐면 우리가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뭐 보이진 않지만 공기를 비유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보여주는 수밖에 없겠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바로 정말 우리의 신앙이 자녀의 신앙으로 이렇게 물려지는 그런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에 차있던 세 친구에게 십칠 절 말씀을 통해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불 속에 던져져도 임금님, 우리를 지키는 우리 하나님, 우리를 활활 타는 화덕 속에서 구해주시고 임금님의 손에서도 구해주실 것입니다. 지금 구해진 상태가 아니잖아요. 네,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이 세 친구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불 속에 우리가 던져져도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겁니다. 임금님 손에서도 구원해 주실 거예요. 이 확신이 있어요. 자, 세 친구는 이 땅을 살고 있지만 이미 천국의 백성입니다. 네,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고 있어요. 구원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확신하면서 죽음의 상황 속에서도 이러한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었어요. 추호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았어요. 심지어 그런 확신이 있었기에 아직 벌어지지 않은 일, 화덕 속에서 구원해 주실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이건 참 놀라운 신앙입니다. 오직 구원이 하나님께만 있음을 고백하는 신앙입니다. 세상에 힘 있는 자들은요, 자신들에게 구원이 있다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바벨론 시대에 느부갓네살이 그랬어요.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 누가 구원해 주겠냐? 라고 얘기를 했죠. 헬라 시대에 안티오쿠스 사 세가 그렇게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핍박, 핍박하고 박해하면서 자신이 왕인 것처럼, 자신이 신인 것처럼 했어요. 더 나아가 오늘은 성공과 쾌락이 자신들을 구원해 줄 것처럼 우리에게 굴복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구원은요, 다니엘과 세 친구가 이렇게 믿었던 하나님께만 있어요. 그리고 오직 구원은 거룩한 무리 하시님이라고 했던 사람들이 믿었던 하나님께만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은 세상의 성공과 쾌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삶 가운데서 건져주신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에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어요. 이것이 참 중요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까지 확신했던 하나님에 대해서 변절하지 않는 것. 이게 참 중요합니다. 세 친구는 죽음의 상황에서 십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네. 오늘날 참 힘든 고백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해주시니까 감사하고, 건강하게 해주시니까 감사하고, 뭐 여러 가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주시니까 감사한 거예요. 그러나 이들의 신앙 고백은 뭐였냐면, 이거 아무것도 안 된다. 설령 내가 죽는다 해도 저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는 신앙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부족한 것이 뭘까? 저를 돌아봤어요. 저를 돌아보니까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한다고 하지만 가끔은 하나님과 의리 이상 할 때가 있었고, 가끔은 내가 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해야지 라고 할 때도 있고 의무감으로 할 때도 있었고, 이십일 년을 부교역자를 마치고 작년 십이월에 개척을 하면서도 하나님께 무언가를 막 엄청난 거를 막 기대하면서 막 준비하면서 막 했는데 지금 제가 느끼는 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아, 나만 똑바로 잘 살아야겠다. 나 하나라도 못 살면서 누구를 변할 수 있겠다. 오늘날 목회자들이, 오늘날 교회가 다 그런 것 같아요. 내가 한 사람이 정말 하나님 앞에 이 순교자적인 신앙을 가지지 못하면서 교회가 성장하고 힘이 있는지, 규모가 어떻게 되는지, 다른 것들에 더, 더 관심이 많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끝까지 변하지 않는 신앙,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 변하지 않는 삶, 그리고 성공과 쾌락이 우리를 구원해주지 않는다는 것. 우리는 그렇다면 무엇을 쫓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이 우리를 유혹할 때 말씀에 나타난, 오늘 말씀에 나타난 세 친구와 같이 이렇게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유혹하면 내가 대답할 것이 없다. 이미 나는 삶으로 다 보여줬다. 내가 변하지 않겠다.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겠다. 이렇게 변하지 않는 그런 삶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말씀처럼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삶을 다해서 날마다 성숙되어져가는, 성화되어져가는 그 삶을 통해서 묵묵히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는 순교자 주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평생의 우리 삶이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께 드린 우리의 삶을 통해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